마음이 울적하신가요? 혹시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? 오늘은 우울증과 치매의 연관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최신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이 둘 사이의 관계를 쉽게 풀어드릴게요. 특히 중년 여성분들 주목해주세요. 사오 육십 세의 우울증을 겪는 여성은 젊은 나이에 치매에 걸릴 위험이 이 점 오 배나 높다고 해요. 폐경 전후 우울증, 늦은 초경, 조기 폐경 모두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. 노인분들의 우울증도 간과할 수 없어요. 우울증이 있는 노인은 뇌기능 연결에 변화가 생겨 알츠하이머병 발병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있어요. 뇌의 특정 부위 연결이 증가하고 감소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는 기억력 저하와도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. 알츠하이머병 환자에게 우울증은 흔한 증상이에요. 하지만 병 때문에 표현이 어려워 진단이 쉽지 않을 수 있죠. 알츠하이머병 발병 전에도 우울증이 나타날 수 있고 이는 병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다고 해요. 치매 환자군에서 우울증 유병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이처럼 우울증과 치매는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중년 여성분들은 정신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세요. 노인분들은 우울 증상이 있다면 조기에 진단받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알츠하이머병 환자분들은 우울 증상을 잘 관찰하고 관리해야 해요. 우울증 관리가 치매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. 오늘부터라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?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가까운 병원에 방문하여 상담을 받아보세요.